고래고래 고래 열창하기입니다 와 아니 저 오늘 많이 소리를 질렀는데 와우 다 보여줬는데 소리 지르는 모습을 질질질질유 <목소리> <지, 목소리> <지, 목소리> 헤드 빙빙 질앵앵 <목소리> <제>, <앵. 목소리> 오랜만에 듣는다 앵질앵 빙빙 예뻐 독일 프랑크푸르트 대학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어일가 독일 뭐? 왜 보성으로 왔어요? <목소리> 노래를 부르면 정신 건강뿐 아니라 육체 건강도 좋아진다고 하네요. 지금부터 각자 애창곡을 불러서 획득한 점수로 마지막 저녁 식사의 주인공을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뭐야? 저, 저 옷은 뭐야? 아예 있을까? 있을까? 어, 나 이쁜데? 안될 텐데. 그래? 남동구씨 아니에요? 우리 우리 배우 에 야너 되게 무섭다 너 뒤에 남았다. 뭐가 있어 와 진짜 싸움 잘하는 누나 같다 동네 통합 짱누나 같아 형님하고 어. 사진 찍거봐아지그어 진짜 싫어 입만 렇게하지마야 완전 이쁘게 나와 미쳤어 <웃음> <웃음> 완전 이쁘게 나와 깜짝 놀래 우와 대박 물한 잔만 먹고 갈게요 오, 그다 아, 노래 잘하려고 뒤에 기타 같다, 오, 어, 근데 기타 같다. 어, 뒤에 기타 같다 뒤에 기타 같아. 싱글이가 기타 같아. s h e 뭐할 거야? 원키. 진짜? 어, 진짜 아. 하려나 봐. 케 디딘 스즈 베이스 해줄까 드럼 해줄까 베이스 양쪽에서 <laughs> 기타 준비. <laughs> 아저. s 래방 소리가 클수록 점수가 높나? 아 야, 여기까지가 1절이었습니다, 아, 아 여기까지가. 정수는! 정수는!